깜빡하고 복사를 못해가지고 왔어요. 오늘 말씀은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는 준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열어주시고 준비하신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양을 준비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인도하시고 준비하신다, 예비하신다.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 햄버거 가게가 말씀을 중심으로 세워진 가게죠. 아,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이 말씀을 원칙으로 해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아, 이 가게를 운영했습니다. 특이하죠?
예.
차 안에서 주문하고 차 안에서 받고. 그래서 이런 가게 없죠?
한국에 한국에 있, 있어요.
네?
차를 그냥 가- 주문해놓으면 그 차에서 받아가고.
네. 거기다 주차하고 있으면 종업원들이 나와서 <clears throat> 주문을 받아가지고 들어가서 아주 신선한 야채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공급을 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네.
참 신기하죠. 우리나라 같으면 아마 잘 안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빨리빨리 그래가지고 <laughs> 기다리는, 줄 서서 기다리는 거 보세요. 쫙 줄 서가지고. 근데 이 나라는 참 질서 있게 서가지고 쫙 줄 서가지고 햄버거를 사 먹는 모습 보고 차에서 또 주문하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이 말씀 붙잡고 경영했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 아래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아멘.
에, 우리나라의 유명한 그 필기업체인 모나미 볼펜
네.
음, 네.
있죠? 모나미 볼펜 사장이 사업이 안 돼가지고 쫄딱 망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제가 어떻게 해야 사업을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기도하는 중에 내가 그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았구나.
음,
십일조 다 <laughs> 떼어먹고 주일도 안 지키고 그냥 세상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제 주일 철저히 지키고요. 십일조 생활 철저히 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하나님 주셨어요.
그물을 내려라. 그래가지고 내렸더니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 잡혔다. 그래서 아, 이름을 짓습니다. 모나미 일오삼 이렇게 이름을 지어요. 아, 믿음의 기업을 이루겠다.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게 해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아, 이 볼펜이 오십억짜리가 팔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전 세계인의 손에 이 볼펜이 들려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죠. 그리고 철저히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써요.
음,
근데 <clears throat> 내가 이 설교를 준비할 때가 이천십사 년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 당시에 오십억짜리 이상이 팔렸습니다.
음,
투박스럽잖아요.
음,
모나미 볼펜은 항상 그, 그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내하고 그저께 아이 좀 새롭게 개선을 하지 맨날 그 모습 그대로냐 <laughs> 이렇게 했는데 지금도 잘 팔린다는 거예요.
음, 아,
음,
전 세계에 팔린대.
아,
어,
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결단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아멘.
하나님이 믿음으로 사는 자의 앞길을 예비하신다. 준비하신다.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음,
아브라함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백 세에 그가 바라던 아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었는데 이삭이라는 뜻은 웃음. 아, 내게 웃음을 주셨다. 하나님은 내게 웃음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근데 백 세에 낳은 아들이 장성해서 소년이 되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들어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laughs> 독자인 이삭을 데리고 가가지고 모리아 땅에 가서 아, 내가 이르는 산에 가서 번제를 드리라. 번제는 제물을 칼로 죽인 후에 배를 갈라 오장육부를 끄집어내서 번제단 위에 태우는 제사입니다. 아들을, 아들을 배를 갈라가지고 오장육부를 끄집어내고 거기다가 태우는 제사를 드리라. 이거 얼마나 참 비참한 모습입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음,
나는 못할 것 같아. <laughs> 우리 아들 가서 잡아가지고 <laughs> 번제로 드리라. 아유, 그거 어떻게 합니까?
주여.
근데 그때 당시는 이 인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예.
음,
아, 아, 그렇지.
있었던 그런 시대입니다.
아,
그래서 잡아드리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이십오 년을 기다린 끝에 백세에 달랑 아들 하나 주시더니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 이런 이해되지 않는 말씀을 하셨어요. 성, 성, 무슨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있어 그래. 아들을 하나 주시더니 그 아들을 번제로 잡아 바치라니, 비참하게 그냥 죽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번제로 드리라. 대장을 칼 다 꺼내가지고 그렇게 제물로 태워드리라. 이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제사죠. 근데 하나님이 왜 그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성경에 보면 대답이 일 절에 나오는데, 그 일 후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시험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시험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탄의 시험, 영어로 temptation, 유혹. 그 사탄은 우리를 유혹해가지고 죄를 짓게 만들고 타락시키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그런 시험을 합니다. 끊임없이 도전을 해요. 아, 이거는 믿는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시험입니다. 또 하나는 영어로 테스트라고 합니다. 우리의 인격과 신앙을 다듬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시험 치르죠. 시험은 참 지긋지긋해요. 예. 시험 친다 그러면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러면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그 시험을 치름으로써 실력이 향상돼요. 시험 안 치면 공부 안 합니다. 예, 누가 시험 안 치는데 공부할 사람이 있겠어요. 근데 시험을 치르면서 그동안 공부한 것들이 머릿속에 정리가 돼요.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시험을 치면서 점점 다듬어지죠. 실력이 다듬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면서 우리의 신앙과 인격을 다듬어 가신다.
아멘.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을까? 아브라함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을까? 아브라함은 망설이지 않고 순종했다. 삼 절에 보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아, 장작이랑 모든 걸 다 준비하고 하인과 함께 집을 떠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아, 뭉기적거리면은 못합니다. 아침에 일찍 딱 결단을 하고 일어나가지고 출발을 했다는 거예요. 자꾸 지체하면 마귀와 역사해요. 꾸물꾸물거리면서 아, 나중에 하지, 나중에. 아유, 지금은 그럴 형편이 안 돼. 그러면 순종을 못해요. 자꾸만 지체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결단을 하고 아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변함없는 순종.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지시한 모리산, 모리아산까지 가는 길이 사흘길이었다. 네. 엄청난 거리예요. 사흘길 가야 되는 거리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설명합니다. 헤브론 광야길은 적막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식을 죽여야 하는 아비의 마음보다 적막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얼마나 그 사막을 가면서 적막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마음처럼 적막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음.
그 아들을 데리고서 사흘길을 가는 동안 얼마나 마음이 슬펐겠습니까? 아팠겠습니까? 아들을 쳐다볼 때마다 아휴, 내가 이 아들을 어떻게 죽이나 이런 생각을 했겠죠. 사흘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변함없이 순종하는 기간입니다. 사실 사흘, 사흘 지나면 안다 이런 말을 해요. 우리나라 속담에 작심삼일.
작심삼일.
근데 결심하면 삼 일 지나면 다 헛, 헛일이 되죠. 그래서 새해에는 내가 정말 열심히 해보리라. 근데 사흘 지나면 또 옛날로 돌아가. 이 사흘길이라는 하나님이 이것을 주셨다는 것은 변함이 없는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결심을 하지만 끝까지 못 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도 마음속에 결심을 하고 또 합니다. 근데 며칠 가냐? 사흘. 사흘 가지 못해서 또 옛날로 돌아가요. 근데 이 하나님은 사흘길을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리아산으로 가라. 사흘길을 가면서 변함없이 마음이 순종하는 길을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다가 도중에 돌아서는 불순종이 얼마나 많은지요. 셋째는 장애를 극복한 순종입니다. 오 절에 보면 아, 모리아산에 도착하면서 하인을 띄워놔요. 니들은 여기 있어. 내가 제사 드리고 올게. 이렇게 <laughs> 띄워놓습니다. 나 같으면 하인을 데리고 갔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니, 내가 칼로, 어, 그때 칼이 뭐냐면 양쪽에 날이 서 있는 칼이에요. 굉장히 날카로운 칼인데 번제로 잡는 칼이, 그걸 들고 자기 아들을 찌르려고 그러면 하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아, 아브라함이 지금 구십 세가 넘어서 백 세인데, 아, 백 세가 뭐예요? 백 세에 낳은 아들이니까 백이십 살이야. 거의 백이십 살 됐는데 이 노인이 뭐 힘이 있겠어요? 근데 그걸 벌벌 떨면서 아마 칼로 찌르려고 그러면 하인들이 달려들어가지고 이 영감이 노망했나 그러면서 아마 때려 눕혔을지도 몰라. 그냥 니들은 여기 있어. 내가 제사 드리고 올게. 그리고 하인들을 띄워놨어.
아, 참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아주 결단을 한 거야.
네,
네, 니네들은 여기 간섭하지 마. 그리고 아내와 상의도 하지 않아요.
네.
음.
아내에게 물어보면 어떡하겠어요? 아내, 아내가 여보, 하나님이 아들 잡아서 번제로 드리래 그러면 날 차라리 죽이라고 하면서 아마 예? 절대 못하게 했을 거예요. 아니 자기 자식 어떤 아들인데 그 아들을 잡아서 번제로 드리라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나는 나 차라리 날 죽여 죽여 그러면서 아마 다리 뻗고 누웠을 거야. 근데 하나도 상의하지 않고 어, 또 하인들도 떼어놓고 어, 장애를 극복한 순종. 나는 하인들 데리고 가가지고 내가 순종하려고 했는데 이 하인놈들 때문에 못했다니까요. 이렇게 핑계댈 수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방해되는 걸 다 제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 이거. 우리는 방해 때문에 못했다니까 이렇게 핑계댈 때가 많이 있어요. 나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어요. 방해되는 거 다 없애버리고 온전히 순종하겠다 이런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이렇게 테스트를 극복한 신앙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 아브라함 믿음은 믿음의 대상이 천지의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룬다. 하나님이 네 씨를 통하여 천하 만민의 구원을 받으리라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 하나님께서 약속한 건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말씀을 붙잡는 신앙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은 내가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실 줄을 믿었다.
아멘.
히브리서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신앙은 부활 신앙입니다. 내가 아들을 잡아서 번제로 드려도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아멘.
아니 지금 아기 낳지 못하는 거 백세에 낳게 하신 하나님인데 죽은 자도 살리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아멘.
불가능이 없다. 죽어도 다시 살리는 분이다. 이런 믿음이 아브라함의 순종을 가능케 했습니다.
아멘.
그러면 순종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여기 보면 십이 절로 십사 절에 아, 아브라함이 이삭이 물어보죠. 네, 이제 아버지, 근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어요?
음. 음.
어, 장작도 여기 내가 짊어지고 가는데 양은 어디 두었어요?
음.
이렇게 물어봐요, 성경에. 근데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음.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모든 것을 다 맡아주시고 앞길을 인도하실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걸 보니까 주위를 둘러보니까 칼을 들어서 치려고 하는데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칼을 내려놔라. 그렇게 말씀하셔. 그래서 주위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수풀에 양이 하나 걸려있어. 그래가지고 매 하면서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양을 하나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순종하려면 다 준비하신다. 앞길을 예비하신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앞길을 준비하셔요. 우리가 필요한 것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과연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가 하는 모습을 다시 돌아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하셨다, 내 앞길을 예비하셨다 이렇게 간증하셔서 여러분들을 통해 가족과 친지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백사십이 장 찬송을 불러야겠네요. 네.